두리두리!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공대생입니다.
장마 장비입니다. 허?
오늘은 또 저희가 신년을 허무맹랑하게 집에서 또 폰이나 보고 계실까봐 조금 더 특별하고 재밌는 신년을 보내시라고 재밌는 퀴즈 10문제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의 특별 게스트 똥땡이. 우와! 저번엔 저희가 이제 초근접 사진 보고 음식 맞추기를 했었거든요. 사실 근데 이거는 너무 쉽잖아요 우리한테는. 오늘은 조금 특별하게 혓바닥만 보고 무슨 동물인지 맞추기입니다.
오, 대박!
우리 작비님이 구독자 50만 명 찍으면은 살 빼시기로 했잖아요. 뺄 거예요?
당연하죠.
작비님 구독자 50만 명 찍으면은 살 빼기로 했습니다 여러분들. 126kg인데 살을 뺐다고 하면은 두 자릿수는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내년 안에는 그래도.
오케이, 내년 안에 99kg 찍기 실패하면.
그러면 채널 삭제하겠습니다.
오! 오케이, 작비 공약 걸었습니다. 내년 안에 99kg 못 찍으면은 채널 삭제. 일단 영상 시작 전에 가볍게 우리 작비 형 구독 한 번씩 눌러주고 와주십시오. 와, 조져놨다 진짜.
제가 빼면 뭐 해줄래요? 치킨 1000마리,
치킨 1000마리? 이게 오픈카랑 뭐가 달라요? 뒤지네요. 1900만원이잖아.
500마리, 공두리 250명, 돼지 250.
돼지바 250. 작비 형이 99kg 만약에 내년까지 못 찍으면은 채널 삭제 깔끔하게. 진짜 내가 누른다 채널 삭제 버튼.
오케이. 네네네네.
99kg 찍으면 제가 치킨 500마리 딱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신년 목표 완벽. 어쨌든 본론으로 돌아가가지고 오늘의 게임, 동물 혓바닥만 보고 동물 맞추기. 지금 바로 1라운드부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Let's get it! 오케이, 연습 문제 Let's get it!
뭐야, 왜 이렇게 하얘? 작비 공대생 혓바닥.
땡.
아, 사람이다. 사람이다. 약간 혀 잘 안 닦으신 것 같은데 혓바닥이 버럭탱탱한 게.
너무 하얀데?
대생 제넌.
땡.
근데 약간 혓바닥이 좀 살이 쪘거든? 작비!
땡!
깜짝이야, 뭔 줄 알았네 진짜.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연습 문제니까 답을 알려드릴게요. 먹방 유튜버 권회우님이에요.
아,
아까 그 대생님이 뭐 혓바닥 잘 안 닦는다 하셨는데.
아, 혓바닥 너무 아름답다.
아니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진짜 빛이 나고 있는 것 같았어.
자, 본격적으로 1라운드 Let's get it!
뭐야 이거?
달달하게 생겼다. 이거 좀 약간 맛있을 것 같이 생겼는데?
오, 작비!
작비!
강아지!
정답!
오, 너 너무 쉬워.
아니, 이거만 보고 강아지가 어떻게 떠올라?
딱 봐도 강아지잖아요.
옷에다가 얼음 10개 넣기.
와! 좋네요 이런 거.
아니, 이걸 보고 강아지가 떠올라요?
얼음 10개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개 넘었어.
아, 싸싸해.
뭐예요?
자, 2라운드. 야, 이게 뭐냐? 바나나 아니냐?
뭐야 이거?
약간 곱창 자르기 전 모습 같기도 하고. 노란색 동물이 있나? 대생!
대생!
참돔!
땡!
작비, 소.
땡!
우리 힌트 하나만 주자. 이거 너무 어렵다.
저 오줌 좀 싸고 와서 드릴게요.
아, PD!
야야야야, 문. 어떤 류예요? 어떤 류? 조류, 어류, 포유류.
날 수가 있는 거예요.
작비.
작비.
독수리.
정답!
독수리 영어로 이글. 그럼 난 이글 아이. 아씨.
아, 오늘 왜 이래?
오늘 드립 상태가 실합니까? 무슨.
테이프로 눈 크게 고정하기.
오!
아, 나 이런 거는 맨날 나만 걸리더라.
네, 이거 저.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야, 머리를 이렇게 감는 게 어딨냐고. 그냥 이거 눈 교정하기가 아니고 얼굴에 테이프 붙이기 아니에요? 바로 그러면 3라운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작비.
작비 고양이.
땡.
대생 토끼 정답! 아, 졸라 귀엽잖아. 뭔가 멜로하고 있는 게 흰색 가죽이 별로 없어.
아, 그러네.
센 거다.
아, 기분 나빠.
룰렛 돌려서 나온 숫자만큼 딱
짠! 6분의 1 확률로 이제 한 대 맞으실 거고요. 6분의 5 확률로 100대 맞으실 거네요. 떨어더러던 떤 떨어더러던
제발 저에게.
100대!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은 3대 맞아. 깔끔하게 3대. 손 치워, 손 치워. 깔끔하게.
아, 진짜 살살 때려요.
손 요렇게. 100대 맞을래? 3대 맞을래?
아, 엄마, 엄마, 이거 날 죽여서.
아, 뭐? 자, 4라운드 계속해서 한번 가볼까요? 대생! 오랑우탄!
땡!
작비.
작비?
고릴라.
정답!
과연 상대방 발에다가 호박 주십시오.
야, 나는 이거 병원 가야 발 언제 씻었어요?
아, 발을
뺨 5개 맞을게. 나 진짜 뺨 5개.
시작! 9.
아! 갖다 대지 마, 갖다 대지 마.
아, 지. 바로 그럼 다음 문제 가볼까요? Let's go.
뭐야, 이게 혀야? 물고기 같긴 하거든?
일단 맞춰보세요. 일단
우리가 이때까지 뭔가 혓바닥을 못 본 동물일 거야.
작비 개구리.
땡.
도롱뇽?
아, 땡.
작비 아나콘다.
작비! 정답!
내가 이구아나를 생각했는데 이구아나에서 아나로 끝나니까 아나콘다가 생각이 나가지고 아나콘다를 했어요.
오케이.
짠! 숨쉬기!
숨쉬기!
벌칙 정해주세요.
눈 감고 그러고 있어요.
6라운드 계속해서 한번 해봅시다. Let's get it!
너무 쉬워가지고 금방 맞출 거예요.
오케이.
작비 호랑이.
작비.
정답.
와,
일단은 제가 이 돌기를 봤어요. 혓바닥에.
돌기.
몸을 씻어야 되기 때문에 혓바닥에 이렇게 뭐가 나 있어요.
그죠.
근데 여기서 제가 이빨을 봤어요.
네. 고양이 이빨은 아니었다.
아주 실하다. 혓바닥으로 팔꿈치 핥기, 스페시 발바닥 핥아요.
너무 쉽지 않냐? 혓바닥으로 팔꿈치 뭘?
그거 안 돼. 아.
아, 잠시만. 내 발바닥 할 때도 작병 발바닥 할 때도.
아, 당연히 작비.
나이스. 바로.
잠시만요. 잠시만, 내 팔을 그냥 몽둥이로 부숴.
한 번에 핥기만 해.
제발.
가자, 바로 가자. 근데 저도
진짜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아, 내가 네 발바닥을 왜 핥아요? 자존심 상하네 진짜. 그냥 저기요.
바로 다음 문제 가시죠.
두부 샐러드 같은 거 그런 거 같은데.
오, 약간 키위 샐러드 드레싱.
아, 약간 피부가 지금 검은색이잖아.
작비.
캥거루.
땡.
와, 이거 좀 어렵다. 나 회색깔 혓바닥은 좀 처음 보네.
오, 작비 비버.
땡.
대생 큰 쥐 이름 뭐지?
작비 기린.
정답!
뭐야? 잠시만. 이걸 뭐 어떻게 기리는 거야?
기린이 특유의 그 이런 표정 있거든요?
짠!
혓바닥에 딱밤.
아, 딱밤은 제 손에 님 침이 묻기 때문에 이걸로 막죠.
오케이, 8번 계속해서 Let's get it! 대생, 아, 고양이.
대생. 정답!
아, 이건 고양이지. 고양이지. 리본부터가 그냥 딱 고양이지. 오케이.
콩피디한테 맛있는 거 사주고 어깨 주물러 주고 토스로 100만 원 보내기.
잘라. 왜 같이 하는 거야?
와! 100만 원 보내자! 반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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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띵.
아, 벌칙을 진짜 잘 짜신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벌칙을.
아, 좀 더 세게 해봐, 세게.
대가리.
오케이. 9라운드 계속해서 Let's get it! <laughs> 대생, 낙타.
땡.
쿠키 같기도 하고 되게 메말랐는데 약간 메마른 지역에 살 것 같아. 어, 대생, 당나귀.
땡.
작비.
작비.
말.
정답!
주워! 이건 솔직히 주워 먹은 거지, 맞춘 게 아니고.
구독자분들한테 문상 5만 원 드리기.
이거 저희 구독자한테 주세요.
오케이, 5천원짜리 10장 지금 바로 나갑니다. 뿅!
저희 구독자한테 주라니까요?
벌써 나갔어요.
돼지바님들 대생이 영상도 챙겨보세요.
<laughs> 오케이, 마지막 문제 바로 Let's get it! 좀 더러운데 땅에 사는 애인가?
아니, 너무 쉬운데? 물개.
땡.
대생, 두더지.
땡. 땡.
작비 물범.
땡.
작비!
정답!
뭔 소리야? 이거 어떻게 작비야?
이게 나라고?
아, 대생, 돼지! 정답!
내가 맞았어.
바깥에 나가서 쓰레기 100개 주우기.
제가 쓰레기예요. 제가 쓰레기예요.
이야, 재밌는 퀴즈도 풀고 동생이랑 오붓하게.
여기 바닥에 버리시면 제가 퀴즈 못 맞춰서.
그 형이 피고 버린 거잖아.
죄송한데 님이 귤 껍질? 아, 이거 또 겨울에 이거 귤 이거 까먹으면 이거 시간
아유, 작비씨 맛있는 건 좀 같이 먹어요.
그러게 따뜻한 겨울 보내겠는데? 이거 꿀까베기? 이거 이렇게 썰어서 먹으면.
아, 이거 먹지마, 먹지마.